Good morning, Embrace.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이 십이월 삼십일인데요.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오늘 말씀 다니엘 일 장 십일 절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자, 그럼 우리 다니엘이 열다섯 살의 나이에 어떻게 이러한 담대한 신앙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고난을 만났을 때 진짜 내가 어떠한 신앙을 가졌는지가 드러나는 거예요. 그리고 신앙은 한순간이 아니라 오랜 시간에 걸쳐 서서히 만들어지는 거예요. 다니엘이 열다섯 살 나이에 바벨론 왕궁에서 목숨을 건 믿음의 결단과 더불어 그 믿음을 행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다니엘이 어렸을 때부터 가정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도록 신앙교육을 받아왔기 때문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의 뜻과 반대가 된다면 그것이 아무리 자신에게 유익이 될지라도 과감히 포기하는 영적 훈련을 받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 이러한 믿음의 결단을 할 수 있었던 것 아닐까요? 여러분, 우리의 진짜 신앙과 깊은 영성은 고난 속에서 더욱 빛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청년들이 그리고 우리 자녀들이 앞으로 살아갈 세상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너무나 많은 유혹들이 있을 거예요. 성공을 위해 신앙을 포기하도록 강요받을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닌 나를 위해서 살아가라는 이 바벨론과 같은 이 세상에서 바벨탑을 쌓으며 살아, 쌓으며 살아가도록 유혹을 받을 거예요. 그 유혹을 이기기 위해 우리 다음 세대를 더 강한 신앙과 깊은 영성을 가진 크리스천으로 우리는 키워가야 합니다. 훈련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어진 십 절에 보면 환관장이 자신의 목숨을 잃을까 두려워해요. 그러나 다니엘은 두려워하는 환관장의 반응에 포기하지 않아요. 자신의 뜻을 내려놓지 않습니다. 대신 감독관에게 찾아가 다시 부탁을 해요. 그리고 십 일 동안 자신들을 시험해 보도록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얼굴빛을 왕의 음식을 먹은 사람들과 비교해 보도록 합니다. 그럼 왜 처음부터 환관장이 yes 하지 않았을까요? 왜 굳이 다니엘이 감독관에게까지 찾아가야 했을까요? 종종 이런 경우가 있어요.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하고 나서 바로 상황이 해결되지 않아요. 여전히 문제가 존재합니다. 그것이 재정의 문제이든 관계의 문제이든 상황이 변하지 않을 때 이러한 생각을 하게 돼요. 어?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
여러분, 뜻을 정했다면 끝까지 도전하세요. 한두 번 시도해보고 포기하지 마세요. 계속 두드리십시오. 언제까지 두드립니까? 열릴 때까지. <laughs> 성공이냐 실패냐는요, 우리의 몫이 아니라 하나님의 몫이에요. 그러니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정한 그 뜻과 결단을 포기하지 말고 계속 밀어붙이세요. 이 결과 어떠한 일이 생기나요? 십오 절부터의 말씀을 보면요. 십 일이 지나자 다니엘과 세 친구의 얼굴빛이 더 좋아지고 건강해 보입니다. 그러자 감독관은 교육이 끝나는 삼 년간 이들에게 계속 채소와 물만을 줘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네 명에게 지식과 문학과 학문에 능통하게 하세요. 이십 절에 보면 다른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무려 열 배나 더 뛰어나게 하십니다. 그리고 다니엘에게는요, 특별히 환상과 꿈을 해석하는 능력까지 주세요. 그리고 이 능력이 바로 우리가 다음 주에 볼 이 장에서 다니엘이 사용하게 될 능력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이처럼 하나님은요, 먼저 능력을 주시고 사용하신 것이 아니라 뜻을 정하고 그 믿음의 결단 가운데 살아가는 자에게 능력을 주시고 사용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먼저 믿음의 사람으로 준비시키고 나서 능력을 주신다는 거예요. 요셉도 마찬가지였어요. 바로 애굽의 총리가 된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아주 긴 어려움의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고 의지하며 자신의 믿음을 타협하지 않았어요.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이 먼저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바벨론과 같은 세상 속에서 빛나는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능력이 아닙니다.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이 우선이에요. 그리할 때 하나님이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이 바벨론과 같은 세상 속에서 빛나게 사용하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적용 질문입니다. 첫째, 한두 번 시도하고 길이 막힌 것 같아서 포기해버렸던 하나님의 뜻이 있나요? 그것이 무엇인가요? 우리 이천이십삼 년 다시 도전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둘째, 능력을 구하기 전 믿음을 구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우리 자신과 우리의 자녀들이 능력의 사람이 아닌 믿음의 사람이 되기 위해 어떠한 노력이 필요할까요? 함께 기도하실까요?
사랑의 주님, 우리가 능력의 사람이 아닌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능력이 되어 주심을 경험하는 이천이십삼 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어렸을 때부터 가정 안에서 믿음의 사람으로 훈련되어 줄 수 있도록 우리 부모님들을 제자 만드는 disciple maker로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의 창시자이자 완성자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어진 십오 분을 통해서 능력의 사람이 아닌 믿음의 사람이 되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 자녀들과 우리 교회 청년들, 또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도 이어서 기도해 주세요. 저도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Embrace Jesus, embrace people.